안녕하세요. 닥터베이 뮤직 라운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 감상하실 아리아는 로시니의 세빌리아의 이발사 1막 오성에 나오는 카바티나로 너무나도 유명한 방금 들린 그대 음성입니다. 카바티나는 음악 용어로서 2절이나 곡의 반복이 없는 단순한 성격의 짧은 노래로 현재 아리아나 서창과는 구별되어져서 짧고 곡조가 아름다운 노래에 적용되고 오페라에서 대규모 악장이나 독창의 한 부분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곡의 배경을 살펴보면 세비아라는 마을에 아름다운 아가씨 로지나가 살고 있습니다. 그 지역의 젊은 백작 알마비바가 로지나에게 반해서 신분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았나 봅니다. 그때 피가로가 알마비바에게 린도로라는 이름으로 로지나에게 세레나데를 부르게 합니다. 그 노래를 들은 로지나가 뒤숭숭한 마음으로 독백의 노래를 하는데, 그 노래가 바로 지금 들으실 방금 들린 그대 음성입니다. 서프라노 이소연 선생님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연주해 주십니다. <목소리> thank <laughs> you thank you E accendo un drambole, prego di cedere. Farò tutto per te, per te, per te,